네, 안녕하세요. 달고은내 감귤 농장에서 천혜향이 왔습니다. 예, 얘는 가정용 포장 오 킬로그램인데요. 음, 그 천혜향은 그 제주 감귤과 오렌지가 만나서 만들어진 과일이라고 들었어요. 이름도 참 예쁜데요. 그 맛과 향기가 천리를 좀 간다고 해서 천혜향이라고 붙여졌다고 해서 들은 것 같아요. 음, 맛이 어떨지 몰라서 일단 오 킬로그램만 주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보기로는, 음, 아주 싱싱하고 신선하고 좋아 보입니다. 네, 저렇게 그 두 칸으로 왔고요. 음, 포장이 이렇게 크게 과하지 않은, 아, 않, 않은데, 어, 손상도 전혀 없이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. 원래 감귤을 좋아하는, 어, 우리 집인데요. 요즘 감귤이 좀 자주, 어, 시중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비싸더라도 맛있는 감귤류 천혜향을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 주문하는 농장인데요. 어, 먹어보고 후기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